자, 구백육십오 번이야. 이 차 부등식 얘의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물어보지. 이건 항상 해석이 중요하다 했어. 해석이. 기억나? 자, 봐봐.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의 x 더하기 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에 여기는 해가 존재하지 않는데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건 여기는 이 이 차 함수하고 영을 비교했을 때 뭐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건 어떠한 x, 즉 모든 x를 대입을 해도, 맞지? 대입을 해도 항상 뭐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게 아니라는 거야. 해가 존재하지 않으니까. 맞지? 그럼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게 아니래. 뭐 작거나 같은 게 아니다 라는 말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, 이에이의 x 더하기 팔이 항상 뭐 영이랑 비교했을 때 작지 않은 거니까 클 거고, 등호가 있는데 등호가 뭐 없으니까, 등호가 원래 있지. 등호가 있는데 같은 게 아니니까 뭐 그냥 영보다 큰 거겠지. 즉 작거나 같지 않다라고 하는 건 실제로 뭐 크다라는 얘기지. 크다. 그래서 뭐 이 이 차 함수가 영보다 큰 게 뭐 모든 실수라고. 모든 실수, 즉 전구간인 거야. 전구간. 맞지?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는 게 중요해. 됐어? 자, 그러면 전구간이고 이 차 함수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거 세 개만 그리면 되지. 붕 떠있고 한 점에서 만나고, 맞지? 한 점에서 만나고 두 점에서 만나는 거 각각을 해보면 되고, 각각에 대해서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은 경우, 판별식 d가 영인 경우, 판별식 d가 영보다 큰 경우일 거고, 맞지? 우리가 이제 뭐 이 이 차 함수를, 이 차 부등식을 함수로 돌려서 생각할 건데 뭐 는 y, 는 y 붙여두고 생각하면 되지. 그럼 뭐 우리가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의 x 더하기 팔과 y는 제로라는 두 그래프를 비교할 건데 왼쪽에 있는 y 값이 오른쪽에 있는 y 값보다 크잖아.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야? 얘가 더 위에 있고 얘가 더 아래에 있다는 거지. 됐어? 그럼 얘를 이제 함수에다가 적용을 해보면 여기 있는 함수라는 아이가 이 이 차 함수라고 하는 거랑 뭐 y는 제로, 즉 x축이지. x축을 비교했을 때 함수가 x축보다 어디 있는 거야? 더 위에 있는 거야. 위에 있는, 위에 있는, 있는 범위. 범위가 뭐가 돼야 돼? 범위가 뭐 전구간, 즉 모든 실수가 돼야 된다고. 모든 실수. 모든 실수가 되는 구간을 찾는 거지. A의 범위를. 자, 그럼 우리가 각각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면 판별식 d가 영보다 큰 경우에는 뭐 x축보다 위에 있는 거지. 위에 있는 거는 어디? 여기하고 여기 있잖아. 즉 뭐가 돼? 얘는 일부 구간이야. 일부 구간. 판별식 d가 영인 경우는 어디 뭐 위에 있는 거 여기 존재하지 존재하지 하지만 뭐 x축이랑 접하는 게 있잖아. 얘를 알파라고 하면은 x축보다 위에 있는 건 뭐 x가 알파가 아닌 구간인 거지. 그래서 뭐 실제로 전 구간이 아니야. 맞지? 전 구간이 아니지. 따라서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은 경우는 보면은 뭐 전부 다 위에 있지. 그래서 뭐 얘가 되는 거지. 얘가.
따라서 우리 뭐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은 경우를 생각하면 되고 짝수니까 사분의 d 쓰면 되지. 사분의 d라고 하는 건 b prime 얼마? b prime a의 제곱 마이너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은 팔이 영보다 작은 거네. 맞지? 그럼 a의 제곱이 팔보다 작으니까 a라는 아이가 뭐 루트 팔 마이너스 루트 팔보다 크고 뭐 얼마? 루트 팔보다 작다고. 됐어? 그럼 얘는 루트 팔이라는 게 루트 구보다 작잖아. 루트 구, 얘가 루트 구보다 작으니까 이 점 얼마 얼마야. 맞지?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점 얼마 얼마고 여기 사이에 있는 정수 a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 이렇게 있겠네. 맞지? 정수 a의 개수를 물어보지. 총 몇 개야? 다섯 개가 되겠네. 따라서 뭐 답은 삼 번. 됐나? 끝.